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 토끼맘 인사드립니다. 편안한 일요일 저녁 보내고 계시죠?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예운분 소분이죠. 예운분 소분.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이게 다예요. 없어요. 요거 소진되면 정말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는 겉에서 겉은 어, 칠 점 오 나오죠? 높이는. 자, 높이는 십 나오네요. 자, 높이 십 나옵니다. 요 아이 개당 팔천 원짜리예요. 요 아이 개당 팔천 원짜리니까 한 분이 다 가져다가 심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있을 때 하십시오. 진짜 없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어, 예운분 사각. 예운분 사각입니다. 자, 자, 사이즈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겉에서 겉은 십사 점 오 나오죠? 높이는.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 어, 흰색, 요, 이, 요게 이만 원짜리인데요. 이만 원짜리에서 요 흰 색깔은 몇 개 더 여유 있고, 블루 색깔은 여유 있습니다. 블루 색깔은 여유 있고, 요 비치 색깔과, 요 비치 색깔과 요 그린 녹 색깔은 요거 하나씩밖에 없어요. 요, 이 색깔이 상당히 인기가 좋은가 봐요. 요번에 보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이 색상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있을 때 하시는 게 좋겠죠. 이것은 개당 이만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두루공방이죠. 두루공방분 어, 이 원통에 살짝 올라간 건데요. 어, 이거는 구울 때 안에가 살짝 양쪽으로 이렇게 보시죠. 터졌어요. 근데 이렇게 구울 때 터진 거는 더 이상 깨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B급이라고 보시고요. 자, 일단 먼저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어, 사이즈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 지름은 십 나오는데 이거 삼만 원짜리거든요. 삼만 원짜리인데 요거 B급이라고 가정하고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두루공방분은 원체 비싸서, 비싸서 안에 저렇게 터진 건 사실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 가져가시는 분은 정말 횡재하는 겁니다. <laughs> 구울 때 터진 거는 더 이상 터지지가 않거든요. 자, 이만 원입니다. 자, 요번 아이도 두루공방입니다. 제가 두루공방분 오래간만에 올려드리죠. 자, 두루공방분 오래간만에 올려드립니다. 자, 이거 굉장히 정말 예뻐요. 두루공방은 씹어놓으면 아이들 품격이 달라집니다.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겉에서 겉은 팔 점 오 나옵니다. 아이들이 조금씩 사이즈는 달라요. 수제다 보니. 자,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 높이 십이 나오죠?
자, 여기도, 어, 여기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오천 원. 두루 공방분, 어, 개당 이만 오천 원입니다. 세트 하시면 좋겠죠. 자, 하나 뺐습니다. 재미없죠. 자, 뭔가가 이루어졌죠. <laughs> 자, 이거 두루 공방분 개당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두 개 오만 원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아, 요번 아이까지 두루 공방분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조금, 음, 대품 정도는 아니고 중품 정도 같아요. 자, 지름은 십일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는 십사, 십오 나옵니다. 이 아이는 얼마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사만 오천 원. 근데 정말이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국화 모양 딱 찍혀져 있고, 자, 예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두루 공방분도 제가 이렇게 한 가마 맞춰서 들어온 거잖아요. 얼마 안 있으면 제가 또 담쟁이분 한 가마 맞췄습니다. 담쟁이분도 조만간에 또 들어올 예정, 아, 예정이 아니라 들어옵니다. 제가 맞췄거든요. 그러니까 두루, 어, <laughs> 담쟁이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도 예운분, 예운분 배불뜨기. 자, 예운분 배불뜨기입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요 배불뜨기에 심어놓으면 정말로 예쁘답니다. 자, 십 나오죠? 높이는 십일 나오겠네요. 자, 색상은 요거 분홍 색깔 하나 있습니다. 자, 코발트 색깔 있고 빨간 색깔, 노란 색깔, 비치 색깔, 분홍 색깔, 흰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 색상 여섯 가지 색상 있는데요. 어, 여기서 분홍 색깔은 요거 하나 있습니다. 분홍 색깔 하나 있고 그린 색깔도 하나 있는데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여기 화면에 못 올렸어요. <laughs> 자, 자, 이렇게 있으니까, 어, 좋으신 색상 빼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거 사실 랜덤으로 가야 되는데, 아, 제가 또 마음이 약해서 랜덤은 못 드리겠고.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사천 원짜리죠. 자, 이것도 있을 때 정말 몇 개 없습니다. 요 예운분은 항상 딸리는 거 아시죠? 요것도 몇 개 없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즘 벚꽃이 거리거리마다 아주 만개를 했잖아요. 자, 여기 <laughs> 또 다운 분에도 벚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laughs> 자, 요즘 길거리가 너무 예쁘죠? 꽃이 펴서. 자, 여기 화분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벚꽃이? <laughs> 자, 이렇게 벚꽃이 만개를 했습니다. 저 푸른 초원가 아니고 벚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자, 벚꽃 피어 있는 아이 사이즈 볼까요? 자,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십 센티미터, 십이, 십일은 조금 안 되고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렇게 벚꽃 핀아이. 자, 예쁘죠? 굉장히 예쁩니다. 자, 모양은 뭐 사각이라 다 똑같고요. 스티커 번호와 얼굴 보여드릴게요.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요거는 살짝 색깔 흐리고 사십오 번, 사십육 번. 자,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는 뭐가 있냐? 뒤에 아이는 사이즈가 더 커요. 보실까요? 이렇게 사이즈 더 큽니다. 더 큰데 요것도 사십칠, 사십팔 정말 예쁘네요. 요것도 사이즈가 더 높은데 어, 요것도 같은 가격에 그냥 드릴게요. 요거는 코일링 한 번 더 해서 올렸어요. 그러니까 손이 한 번 더 간 거죠. 얘보다 코일링 해서 한 번 더 올렸습니다. 그래서 높이가 확 높아졌죠. 자, 요것도 사십칠, 사십팔 번도 그냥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모두 다 이만 원, 이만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음, 자, 요거는 위로 올라갑니다. 오우, 높습니다. 자, 너무 높죠? <laughs> 자, 너무 높아. 자, 이렇게 굉장히 예뻐요. 아주 정감이 있습니다. 자, 사십칠, 사십팔 이렇게. 자, 요건 각 다 모두 다 저 아이는 사십칠, 사십팔, 이만 이천 원짜리 이만 원에 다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코사지, 코사지 장미분입니다. 자, 요 옆에 거는 무광. 자, 요거는 무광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요거는 유광. 요거는 유광입니다. 아, 저는 요 아이에다가 적은, 요거보다 적은 사이즈죠? 매직잼 골드를 심어놨는데 환상이었습니다. <laughs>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버터스컷 십오 나오죠? 높이는, 음, 십오, 높이도 십오 나오네요. 자, 장미꽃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굉장히 예쁘게 달려있죠? 요거는 유광. 자, 예쁩니다. 이런 거는 그냥, 어, 앞에다가, 어, 포인트로다가 하나씩 킵장에 하나씩 놓으면은 정말 분위기도 살고 예쁘죠. 이 아이는 개당 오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번 아이는 도엔도 직사각, 도엔도 직사각입니다. 여기에 리토스, 리토스 한번 심어 보십시오. 자, 사이즈는, 어, 십삼 나옵니다. 높이는 십 나와요. 높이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 굉장히 쓸모가 있죠. 여기에 철화 심어도 정말 예뻐요. 철화 심어도 예쁘고 군생 심어도 예쁘고. 자, 그렇습니다. 색상은. 자, 색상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있죠? 자, 이렇게 요거 몇 개 없어요. 요거를 깜빡 잊고 제가 못 올렸어요. <laughs> 사실 이거 있는 줄을 몰랐어. 근데 어느 유치님께서 이거 달락해서 아 참 이거 있지? <laughs> 그때서 생각났어요. 이거 있는 줄 몰랐습니다. 자, 요거 있을 때 하십시오. 몇 개 없습니다. 개당 만 오천 원짜리죠. 자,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번 아이들은 어, 걸이분이죠. 걸이분. 걸이분, 이렇게 예쁜 걸이분이죠. 근데 어, 자, 일단 먼저 사이즈 한번 보시죠. 사이즈 먼저 보시고, 어, 요거는 어, 십일 나옵니다. 십일 나오고 높이는, 높이는 구 나오네요. 높이는 구. 자, 일단은 이렇게 사이즈 먼저 보시고, 자, 얼굴은 아이들, 아이들이, 아이들이 귀엽게 달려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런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봄바람 휘날리며 <laughs> 하는 요 머리를 휘날리는 처자들도 이렇게 색깔별로 있습니다. 근데 아, 요건 남자네. <laughs> 요 아이는 그냥 머플러를 휘날리는, 야, 남자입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휘날리는 처자들과 남자 이렇게, 어, 세 개 세트로 갑니다. <laughs> 세트는 아니어도 일단 그렇게 세 개를 묶어 봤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요 기-, 귀요미들, 귀요미들 옷 색깔. 아유, 얘가 노랑이 두 개네. 자, 옷 색깔로 이렇게 맞춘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은 개당 이만 이천 원짜리예요. 개당 이만, 이만 이천 원짜리니까 뭐 뒤에 있는 요 처자들 하셔도 좋고 요 앞에 귀요미 아가씨들 하셔도 좋습니다. 모두 이렇게밖에 없어요. 자, 다음 보시겠습니다. 요 아이는 양이분 높은 분입니다. 양이분 높은 분. 가격은 사만 원짜리죠. 자, 사이즈 보실게요. 자, 겉에서가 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는, 높이는, 어, 십사 나오네요. 십사. 자, 이렇게, 이렇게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나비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단품입니다. 단품 하나 있습니다. 자, 있을 때 이런 거 예쁜 거 이렇게 있을 때 가져가셔야 돼요. 이런 건 언제 나올지 또 모릅니다. 자, 마지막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요 처자들 뒷모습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자, 이게, 어, 삼만 오천 원짜리였죠. 제가 삼만 오천 원씩 꾸준하게 받았던 그 아이인데, 어, 세 개 남았어요.
대폭 할인합니다. <laughs> 대폭 할인해서 삼만 원씩 드릴게요. 삼만 원씩. 자, 사이즈 보시겠습니다. 자, 겉에서 겉은 팔 점 오 나옵니다. 자, 높이는 십이 나오네요. 이게 수제다 보니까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자, 요거 사이즈 볼까요? 요건 십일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릅니다. 자, 굉장히 예쁘죠? 이런 데다가 뭐 그냥 예쁘게 한번 <laughs> 심어 보십시오. 너무 예뻐요. 제 친구 거 한번 보셨죠? 자, 이 처자는 머리를 묶고 있는 그 뒷 목선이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요, 요 처자는 머리를 틀어 올렸죠? 너무너무 예쁘네요. 목선이 이렇습니다. 요 처자는 어, 옆모습이네요. 머리 풀어 헛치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개 남아있어요. 세 개. 세 개 남아있으니까 요거 삼만 원씩, 삼만 원씩 드릴 테니까 있을 때 한번 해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편안한 휴일, 자, 잘 보내시고, 자, 월요일날 또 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